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024년 양력으로 5월 쥐띠 한번 찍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쥐띠도 들어오는 삼재, 누울 삼재, 나가는 삼재입니다. 다 달마다 일마다 다 틀리고 자기가 태어난 날과 이게 다 틀려서 업삼재 있는 사람들도 있고 복삼재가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쥐띠들도 조금 대체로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쥐띠들은 금전 때문에 조금 많이 힘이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올해 2024년도에는 쥐띠들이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제가 볼 때는 점요, 금전하고 몸수를 조금 조심해라 소리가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쥐띠분들 올해 2024년도에는 또 조금 금전이나 몸수를 조금만 조심하시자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참 쥐라는 동물은 항상 제가 그러죠. 쥐띠, 토끼띠는 항상 천적이 많다. 그렇지만 쥐라는 동물은 천적이 많아도 굉장히 머리가 좀 좋고요. 우두머리 성향이 있고 대장의 성향이 있고 대가리의 성향이 있고 내가 대장의 성향이 있으면서 그래도 사업도 많이 하시고 작아도요. 뭔가를 해도 좀 끝까지 파는 띠들이 쥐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쥐는요, 머리를 쓰는 직업들도 많으시고요. 손으로 뭔가를 하시는 이 직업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쥐라는 동물은 순간적인 머리를 굉장히 잘 쓰고 남들이 안 보는 것까지 이렇게 잘 조금 본다고 보시면 돼요. 왜? 쥐라는 동물은 밤에 남이 다 잘 때 밤에 남집 가서 다 이렇게 먹이를 다 이렇게 먹어야 되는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낮에도 좋지만 밤에 이렇게 쥐띠들이 태어난 사람들이 이렇게 저는 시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밤에 띠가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밤에 좋은 이유가 낮에는 다 보이니까 밤에 활동을 해야 되겠죠. 왜? 천적이 많고 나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래서 쥐띠들이 굉장히 좀 머리가 좋고 좀 부지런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부지런한 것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굉장히 부지런하지만 한 가지는 딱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부지런한 띠들도 쥐띠들입니다. 근데 쥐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머리가 굉장히 좀 영리하고 빠른 동물의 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12개 띠가 달리기를 하다가 소 위에 올라온 띠들이 쥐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쥐가 조그마한데도 좀 의리도 있고요. 자기의 강단이 좀 굉장히 조금 강한 분들이 쥐띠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5월에는 어떤 띠를 조금 만나야 되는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쥐라는 동물은요, 일단 소띠를 조금 만나보시랍니다. 소랑 쥐는 육합입니다. 자, 쥐는 쉽게 말해서 밤에만 나간다고 해서 말씀드렸죠. 특히 이제 지금 5월에는 낮에는 조금씩 더 자야 됩니다. 왜? 밤에 더 활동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제 3월 달에는 4월 달이고, 그러니까 음력 3월, 양력으로 4월 달에는 먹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가서 경쟁을 해서 먹었더라면 5월 달에는 여러 집에 먹을 게 좀 많아요. 근데 많지만 아직까지 많더라도 좀 부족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 소띠한테 뭘 물어보시느냐. 자, 소라는 동물은 거의 10개가 제가 많다고 했죠. 그럼 소는 5월 달에 나가서도 일을 하지만 집에 와서도 쉰단 말이에요. 그럼 또 쉬는 시간에도 다른 동물들이 와서 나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지만 나가서도 좀 많이 오겠죠. 그러니까 낮에 많이 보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쥐띠는 밤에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이 쥐라는 동물이 소띠한테 뭘 여쭤보시냐. 낮에 갔는데 이 집에 진짜 뭐가 먹을 게 있고 돈도 있고 뭐가 부자드냐, 뭔가 결정할 게 있느냐 소리를 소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소는 우직하고 내가 보는 그대로의 관점을 얘기하는 띠들이 소띠입니다. 그러니 낮에 잘못해갖고 이 눈 두 귀와 눈이 딱 가리면 내가 보고 싶은 것도 잘 못 보잖아요. 근데 또 급하다가 뭔가를 계약을 했든지 그 집에 가서 뭔가를 샀든지 뭔가를 해서 손해를 보는 것을 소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소가 항상 5월 달에는 거의 나가다 보니 야, 천상화 집 같은 진짜 계속 꾸준하더라. 니 그 집 가서 한번 먹을 거 있는지 한번 가서 봐봐봐. 근데 미니 집에는 어떤 날은 있고 어떤 날은 없더라. 또 말하자면 법당은 가봤더니 법당에는 좀 있는 날이 거의 많고 없는 날은 있는데 요런 날은 월화수금은 많고 금토일은 없더라. 그러니까 월화수만 가고 금토일은 가지 마라. 그러니까 요일과 무슨 날짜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를 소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랍니다. 그래서 매일 있는 집과 없는 집과 또 막말로 무슨 무슨 요일이 있는 집에 가서 왜 있는지 분석이 뭔가 궁금한가 왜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는 거는 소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쥐띠가 도움을 받는다. 그리고 밤에는 움직이지만 낮에 못 움직이는 거를 소띠한테 한번 물어보셔도 괜찮다 소리가 이렇게 나오시네요. 그리고 또 쥐띠가 뱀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랍니다. 쥐랑 뱀이 맞지는 않은데 갑자기 할머니가 뱀한테 얘기를 하시랍니다. 뱀도 마찬가지로 5월에는 이제 웅크리고 까리를 이렇게 웅크리고 있었던 뱀이 이제는 조금씩 살랑살랑 풀면서 갑니다. 이제 살랑살랑 가면 이제 산에 가도요. 이제 아예 풀이 없던 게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숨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슬슬 가다 보니 뱀이 천천히 갈 수 있잖아요. 항상 제가 하죠. 뱀은 뛰지도 못하고 날지도 못하고 빨리도 못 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기가 딱 가고 싶은 곳만 가는 게 뱀띠의 특징입니다. 그러니 뱀이 천천히 가서 보니까 뭡니까? 낮에도 가도 볼 수 있고 새벽에도 볼 수 있고 밤에도 볼 수 있고 쉽게 말하면 24시간의 레이더망입니다. 우리 집에 있는 미니가 저희 24시간 감시 카메라 듯이 <laughs> 지금 우스갯소리 선녀가 그 말씀하시는데 24시간을 쉽게 말하면 뱀은 천천히 이렇게 분류와 정말로 교묘하게 천천히 가십니다. 그래서 쥐띠가 우리 뱀띠한테 한번 여쭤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정말 밤에 가도 괜찮은지, 낮에 가도 괜찮은지, 뭐 모레 가도 괜찮은지, 그 다음날 가도 괜찮은지, 정말 계속 이렇게 연구와 분야와 이렇게 있는 거를 뱀띠한테 한번 물어보셔도 굉장히 좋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 우리 쥐띠가 뱀띠한테 한번 물어보셔도 굉장히 조금 도움이 된다 소리가 지금 나오십니다. 그리고 또 쥐띠가 마지막으로는 한 개 더 있는데 일단은 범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이 쥐라는 동물은 잡아먹지 않습니다. 그러면 범이 5월에는 천천히 내가 필요한 곳만 나가서 먹이 사냥을 하고 또 필요 없을 때는 내가 딱 산에 증인 눌러보니 딱 앉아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나 모든 동물들이 다 와서 정보를 주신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 쥐라는 동물이 어느 날 어저께 밤에 뭔가 큰 고기를 하나 덩어리를 갖고 가가지고 범띠한테 한번 이렇게 딱 물어보세요. 아, 범띠, 내가 범띠님, 내가 어저께 어디 천상화 식당 갔더니 이렇게 큰 고기 왔는데 내가 배가 고파도 내가 안 먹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갖고 온 거는 조금 아붑니다. 어떤 아부냐. 한 번씩 이렇게 나가실 때마다 정말 그 집에 손님이 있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그래도 한산의 주인이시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결정이나 뭔가 할 때 우리 범띠 산에 대장님한테 물어보라고 해서 다른 동물들이 물어보라 해서 제가 감히 조그마한 지지만 우리 범띠한테 왔습니다. 라면, 아, 범이 그래, 아유, 니 고맙다. 니도 배가 고플 건데 내한테 이렇게 줬구나. 그러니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나가보니까 천상화 집에는 이렇게 항상 꾸준하던데 미네 집에 있을 때도 있고 들쑥할 때도 있고 마이크도 있는 날이 있고 없는 날이 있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결정을 조금 잘해봐라. 근데 또 내가 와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토끼나 말이나 뭐 범이나 돼지나 와서 다 얘기를 했는데 내가 본 거랑 그 다른 사람들이 와서 해준 분석을 보니 이게 이렇게 분석이 이렇게 되더라. 분석표 뭔가 결정을 이렇게 딱 마지막에 거를요. 범띠한테 한번 물어보셔도 쥐띠가 도움을 조금 많이 받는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돼지띠도 하나 더 있으시답니다. 자, 돼지도 5월 달에는 안 팔리가지만 내가 모든 동물들이 와서요. 여기저기 말하자면 오늘은 이 가격이요. 내일은 저 가격이요. 모레는 저렇게 뛸 것이다 했잖아. 앞으로 예상할 거 있잖아. 돈에 대한 예상. 뭔가 앞에 정보. 야, 이거 놔놨다가 좀 있어 보니까 정말 뭐 돈이 된다더라. 근데 내가 계산을 딱 해보니까 이게 맞을 것 같네. 그러니 지야, 내하고 이런 뭔가 이렇게 계산법과 이게 놔둬도 되는 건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이렇게 나하고 손해를 볼 것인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을 좀 믿어도 될까 하는 거는요. 우리 돼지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랍니다. 돼지띠가 오만 사람들한테 와서 얘기를 해주니 내가 소에 대한 얘기도 들어보죠. 말도 범도 쉽게 말해 개도 닭도 원숭이도 말하자면 모든 동물들이 웬만한 동물이 와서 돼지띠한테 다 물어보니까 안에 있는 돼지지만 비교 분석을요 굉장히 조금 잘하신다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쥐띠가 5월 달에는요 일단 소띠랑 뱀띠랑 범띠랑 돼지띠가 나한테 기인이 되고 도움이 조금 많이 된다고 하시니 5월 달에 우리 쥐띠들은요 돈 많이 이렇게 띠되는 띠들이랑 잘 지내셔갖고요. 돈도 좀 많이 버시고요. 건강하시고 5월 달에 돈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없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 이게 다 달과 일과 월과 틀인데요. 삼합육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저희 무당 같은 선생님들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우리가 영으로 보고 신으로 보다 보니 중간중간에 가르쳐 주는 걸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띠랑 이렇게 삼합하고 상관없이 이 달에 맞게 하는 거니까 조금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참고로 하시라고 이렇게 찍어봐드리니 도움이 좀 많이 되시고요. 5월달에 쥐띠분들 안 잡히 먹고 4월달에 음력으로 4월입니다. 4월에 배가 좀 두둑해서 5월은 조금 음력 5월은요 조금 힘이 듭니다. 상충과 원진이 있어서. 근데 이 양력으로 5월, 음력으로 4월에는요 비축을 많이 해놨다가 한여름이 돼도 힘이 안 들게 좀 잘 가셨으면 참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찍어봤으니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하고 한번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